편견의 지도편에서 동북아시아인들이 아메리카도 이동했을 가능성에 대해서 소개드렸는데 시청자께서 알류산 열도 기후나 유빙 등을 고려할 때 쉽지 않을 것 같다는 글을 남기셨습니다. 공감하는 부분이 많습니다만 여러 가능성을 두고 접근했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상상만 해도 한기가 느껴지는 알류산 열도는 빙하가 떠다니는 극한적으로 추운 지역이라는 인식이 있는데 실제는 어떨까? 겨울 평균 최저 기온 기준으로 부산 영 도, 강원도 화천 영하 십 도, 개마고원 우측 백암 영하 이십사 도, 소홍알령 산맥의 남단 이춘 영하 이십육 도, 대흥안령 북단의 시바키 영하 삼십사 도, 레나강변의 야쿠츠크 영하 사십이 도, 베르하얀스크 산맥과 체르스크 산맥 사이에는 지구에서 인간이 사는 지역 중 가장 추운 오미야콘은 일월 평균이 영하 오십일 도, 이곳은 영하 오십이 도 아래로 내려가야 비로소 모든 학교가 휴교를 한다고 하는데요. 공식 최저 기록은 영하 칠십일 점 이 도, 비공식 최저 기록은 영하 팔십이 도로 남극보다 칠 도 추웠던 적도 있는 곳입니다. 쿠릴 열도 최북단인 세베로 쿠릴스크는 전라도 광주와 같은 영하 사 도, 알류산 열도 중앙에 있는 아닥은 영하 이 도, 열도 생활 중심지로 온돌 유적 논란이 남아있는 어넬레스카는 영상 일 도, 알래스카 생활 문화 중심지인 앵커리지는 강원도 화천과 같은 영하 십 도, 남쪽의 그레이 영상 이 도, 밴쿠버 역시 영상 이 도입니다. 이어서 북쪽도 마저 보겠습니다. 유라시아와 팔십 킬로미터 거리를 두고 마주보고 있는 웨일스 영하 이십일 도 앞에서 봤었죠. 내륙의 올드크로 영하 삼십일 도, 최북단인 베로는 영하 삼십팔 도입니다. 앞서 기온을 결정하는 요소를 살펴봤기 때문에 이미 눈치챈 분도 계시겠지만 알류산 열도가 한반도 중부보다 겨울 평균 저온이 높고 개마고원 이북 지역보다는 비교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따뜻한 이유는 난류가 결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것만 가지고 고대 동북아시아인들의 아메리카 대륙 진출설을 단언하는 것은 올바른 태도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나 세계사 일 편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더 원거리인 대서양 북부 항해를 유럽인들이 한 것은 자연스럽게 수용하면서 동북아시아인들의 동방 진출에 대해서는 가능성 자체를 부정하는 것은 건강한 학문적 자세는 아닌 것으로 보여집니다.